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시 다이아에 떨어졌지만 또 지옥에서 올라온 현솔, 바로 마스터 승격전 복구해서 돌아왔고요. 바로 현솔의 마스터 승격전 3트 오늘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에는 또 게리 형이 저의 다찌 셔츠를 해줬는데 새로운 다찌 셔츠를 한 명 또 구했습니다. 또 오랜만에 쿨 돌았죠. 겸백 아니에요. 인파시랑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시죠. 포기 안 했어? 포기 안 했으면 죽어야지. 장인을 한다 난. 와, 3연승! 우! 승격전 이때 이렇게 하지. 아, 기뻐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오케이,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가야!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와, 먹고.
야, 이거 지나가던 바둑이도 안 맞겠다! 하지만 바둑이는 여기 있다! 까비! 아, 이거 아, 모르면 당하는 건데 이거 다 알고 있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시도 좋았다.
까비 까비.
섹시했다, 방금. 그, 이렐리아 좀 괜찮나?
이렐리아가 호랑이고 아우솔이 토끼라고 보면 되지만 그래도 괜찮아. 나는 극복할 수 있어.
아, 비유 너무 좋았고.
일단 정말 다행인 건 이렐리아가 왠진 모르겠는데 좀 사려줘. Nice. 오, nice! Bottom! 게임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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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피 있어.
Tasty!
가시다, 이 새끼야!
맞죠? 그게 너야.
아, 현솔아, 먼저 올라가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인파사 믿고 있다, 믿고 있어.
어우야.
아, 이게 자꾸 아다리가 안 맞네.
까비, 까비. 괜찮아. 보 상큼해. 보 포탑 보이지?
오케이.
오케이.
미드 포탑 보이지? <laughs>
<laughs>
아, 이제 안 보이네. <laughs> 이렐리아 안 가. 나 이거 충분히 계속해도 돼.
어, 뒤에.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뭐야? 뭐야?
Quadra kill.
닐리한테 다 죽은 거야? 아, 상체가 미안해. <laughs> 상체가 미안해.
현솔아.
아, 미안해. 아, 내가 한 판 빼고 왔어야 됐는데. 아,
아니, 고통도 나눠 가진다. 그러니까 행복도 나눠 가지기에 다음 판에 우리 꼭 이기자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걸려!
가자. 후! 안 맞네.
현솔이 방송 다 봤다니까 이거. 현솔아 bottom no spell.
가라, 가.
뒤에
쉬, 조용, 조용. 나 집 갈 거야.
아, 오케이.
나 집 가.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나이스 샷!
에이, 나 여기까지.
아, 집 제대로 박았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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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스펠 아끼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아끼면 안 돼, 아끼면 안 돼. 깔끔하게 자꾸 빠지는 거 좋았어. 와, 레넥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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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잠깐, 이런 식이면 좀 그런데.
아이고야.
가나연! 헤카림이 가나연! 나이스!
나이스 샷! 현솔아, 뭐야?
나 숨 안 쉬었어. 이제 숨 쉬어, 현솔아.
와, 현솔아, 나이스다. 이거지, 이거지. 그래, 드디어 이제, 첫판 그거 보여줬구만.
아, 네, 여러분, 이건 뭐 일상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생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전멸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아파.
아, 네, 여러분, 이건 뭐 일상이니까.
아우, 딱. 까비, 까비. 와.
야, 저거 미쳤다.
아니야, 나 아직 다이아 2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지더라도 웃으면서 지자. 가보자! 와, 3연속 노바두기.
<laughs> 근데 나도 이거 이겨야 돼, 현솔아. 나 이거 지면 다이아 2야. <laughs> 와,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와, 졸린다. 아니, 지크스야. 왜 그래? 아, 저 못 잡는다고?
와이프.
야, 뭐 왔다. 와, 마, 이거 뭐야, 요네 텔. 와, 안 돼, 현솔아. 안 돼, 현솔아. 아!
아!
뭐야. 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이고. 파이크 같네. 나이스, 현솔이, 나이스. 와.
빼야겠는. 저 카시도
파이크한테 죽었네. 아, 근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게 맞.
딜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와, 야, 야, 왜 안 죽어, 얘? 오야, 잠깐만. 오케이, 쌍둥이죠, 쌍둥이죠. 쌍둥이까지 줘도 돼.
오케이. 쌍둥이가.
쌍둥이까지 줘도 돼.
야, 이 자식들아, 그것만은 안 된다!
야, 넥서스도 돼, 넥서스까지 줘도 돼. 넥서스까지 줘도 돼.
그것만은 안 된다! 아하! 오! 아하하! 오! 이파사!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현솔아.
아, 나 진짜 눈물 나. 어떡하냐. 와, 진짜 미안하다.
현솔아. 아니야, 아니야. 너 최선을 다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그냥 운이 안 좋았을 뿐이야.
와, 진짜.
현솔아, 우리 듀오 생각 좀 해볼까? <laughs>
<laughs>
이거 다른 사람에게 좀 민폐지 않을까? 아니, 현솔아, 진짜 구라치고 진짜 재밌었다, 야. 아, 나 그거 뭐야, 지는 건 상관없었어. 현솔아, 그리고 장난으로 친삭했거든. 친구 추가 좀 보내줄래?
왠지 없더라. 우리 꼭 다시 정상에서 만나자.
좋아, 현솔아. 솔랭에서 만나더라도 아는 척 해줘.
듀오해줘서 고마워.
고마워야. 내가 더 고마워. 진짜 재밌었어.
아픔을 함께 해줘서 고맙다. 만약 너가 없었다면 난 진짜 멘탈 터지고 게리 형이랑 함께했던 누누와 리신과 다를 바 없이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을 거야. 고맙다.
아니야, 나 고맙다, 현솔아. 그렇게 말해줘서.
건승해.
친삭, 채색 어떻게 하더라? 아, 오케이.
아, 인파시 때문에 3연패 했네. 아, 서포 차이로. 아, 승격전 듀오하자 하지 말걸 그랬네. 아, 인파시 때문에. 아, 진짜 서포 차이. 아, 장난이고요. 제가 못났어요. 이것도 이렐리아 내가 개털렸고, 이것도 뭐 미드 차이고, 에? 이것도 미드 차이고, 에? 제가 쓰레기입니다. 에? 속보! 바로 하이드온 부시 페이커님이 아우솔을 최근에 랭크에서 플레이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파이크 오면 바로 잡아버리겠습니다. 안 통하지.
자, 그래서 전적을 봤는데 와.